왔냐? 반갑다. 자다가 머리도 감지 않고 촬영을 한다. 이해라. 껍데기는 외피는 가죽은 100일 만나면 질려버릴 수 있고, 말을 잘 들어주고 매너가 있다면 1년은 그냥 만난다. 그러나 그 또한 질려버릴 수가 있다. 기계 냄새가 났어. 그러나 이러한 사람은 결코 질리지 않는다. 자신의 삶을 살면서 연애하는 사람, 그리고 나날이 내적으로 변화하고 성장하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소나기에 확 잡히지도 않지만 변화가 있기에 존경심도 불러일으킨다. 이 말이 너의 귓구멍에 들어가기를 바란다. 만날수록 배울 게 있는 사람, 나날이 조금씩 변화하는 사람은 질리지 않는다. 만나도 만날수록 뭔가 배울 게 있고 열심히 사는 사람, 자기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 늘 똑같은 모습, 늘 그 자리, 그 모습, 얼마까지 만날 수 있을 것 같냐. 질려버리고 짜증이 난다. 연애 초반에는 견딜 수 있어. 그러나 네 기분이, 감정이 다운됐을 때의 그 모습을 여전히 보고 있으면 우라통이 터져 나올 것이다. 알겠느냐?
열심히 좋은 고전책도 읽고 신문도 보고 세상 돌아가는 것도 알고 일기도 쓰고 운동도 하고 책을 읽어야 생각이 바뀌고 세상 돌아가는 것을 알아야지 인간들이 어떻게 생겨먹었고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발악을 하는지도 알고 운동을 해야지 에너지도 생기고 그래야지 만날수록 색다른 맛이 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 무엇으로 버틸래? 어? 말해봤자 알아먹는 사람은 극소수란 거 알고 있다. <clears throat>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비친 얼굴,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마음을 모두 가져간 그대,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는 좋은 것만 줄게요. 좋은 걸 주려면 나날이 변화돼. 알았냐? 짜샤.